진원생명과학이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 지엘에스 일공이칠의 국내 임상 이상을 승인받은 가운데 조엘 메슬로우 박사가 코로나 변이에 상관없이 폐렴을 방지할 수 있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독감에서 타미플루 같은 경구약이 있다고 하지만 페라미플루 같은 주사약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죠. 렉키로나 주사제의 수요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럼 이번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진원생명과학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 지엘에스 일공이칠의 임상 이상 시험을 승인했다. 이에 코로나 중등증 환자 백삼십이 명을 대상으로 지엘에스 일공이칠의 안전성, 유효성을 여러 나라에서 평가할 방침이다. 진원생명과학 최고의학 책임자 조엘 메슬로 박사는 최근 델타와 뮤 변이 등 코로나 변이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이들 변이에 상관없이 심각한 폐렴을 방지할 수 있는 지엘에스 일공이칠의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그는 이번 치료제는 경구용으로 개발돼 투약이 편리하고 효과를 확인하면 코로나십구 확진 즉시 투여해 입원 비율을 크게 낮출 수 있다고 설명했다. 앞으로 진행될 임상 이상은 미국, 북마케도니아, 푸에르토리코에서 승인을 받아 진행한다. 여기에 고대 구로병원을 포함한 한국의 임상기관도 참여해 임상연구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됐다. 진원생명과학 관계자는 지엘에스 일공이칠은 경구용 캡슐 치료제로 다수의 동물 실험을 통해 과면역 반응인 사이토카인에 의한 손상을 방지하는 것이 확인된 면역 조절제라고 평가했다. 또 동물 시험에서도 지엘에스 일공이칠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폐조직 손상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확인했다고 밝혔다. 회사 측은 바이러스 감염 시 관찰되는 다핵세포인 세포융 항체와 심각한 폐렴 증상에서 관찰되는 세포이형성이 현저하게 줄었다고 덧붙였다. 이번 승인으로 현재 국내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받은 제품은 총 스물두 개로 늘었다. 이와는 별도로 해외에서 가장 빠르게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는 엠에스디이다. 먹는 치료제는 과거 타미플루 감기약처럼 코로나십구 팬데믹 국면을 전환할 게임 체인저로 평가된다. 앞서 미국 제약사 엠에스디가 코로나십구에 대한 경구용 항바이러스제 몰누피라비르에 대해 캐나다 보건부에 순차적 데이터를 제출하기 시작했다. 삼 상 임상시험은 성인 천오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진행된다. 엠에스디는 시월쯤 미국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으로 알려졌다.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와 싸우고 계신 많은 환자분들의 쾌유를 빕니다. 최신 소식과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곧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